사실은 이게 뭐 이제서야 좀 뭐 웃으면서라기보다 갑자기 이제 좀 민망하게 말할 수 있지만 그때 좀 이렇게 한전 가야 된다는 소식 들었을 때 좀 어땠나요? 그게 심정 마음이?
한전에 대한 그런 감정이 사실 아무것도 없었고, 뭐가 제일 처음에 생각났냐면 이제 KB에 대한 약간 실망감이나 제가 거기서 어떤 선수였고 어떻게 배구를 했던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프랜차이즈는 아니지만 상징적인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음,
저는 사실 제가 뭘 그렇게 잘 못했나, 좀 모자란 부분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제니까 제가 나가게 된 거고, 어떻게 어떤 이유든 제가 나가게 된 거는 팀의 필요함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거기에 대한 조금 실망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없고요.
음. 이제 뭐 그쵸. 예.
지금은 KB에 대한 아직까지 사랑하고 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 팀 프런트나 선수들한테도 고마웠다고 얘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때는 약간 서운한 감정이죠.
그래서 서운하죠, 서운하죠.
예.